그렇네. 네, 산사랑 묵선 드러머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산에 있는 삼성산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상대 온천에서 지방도 따라 조금 올라오면 되거든요. 자, 이 일월달 마지막 주 토요산만디 삼성산으로 인도 따라 쭉 가다가 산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아, 날씨 제법 쌀쌀합니다. 날씨가 쌀쌀해요. 여기는 가을 되면은 단풍나무가 엄청나게 좋은 곳인데 단풍나무가 쫙 있습니다. 전부 다. 자, 일단 자동차는 산불 예방 말고는 들어갈 수가 없는 곳입니다. 자, 인도 진출입로 못 갑니다. 인도 진출입로 주차 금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우리 몇 번 왔지?
두 번,
두 번, 세 번?
두 번, 두 번.
어? 두 번은 삼성산 한번 가고 중간에 한번 오고 중간에 한번 네 번째인데. 자, 인도 따라 인도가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가면은 삼성산 올라가는 입구가 나옵니다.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쫙 굽이굽이 올라오고 내려가고 이렇게 합니다. 보면은 쉴 자리도 이렇게 의자도 한 개씩 놔뒀습니다. 그래서 힐링하기 좋은 데인데 응달이 좀 있고 조금 더 오후에 한 지금 오전 열한 시인데 오후 한 두세 시경에 오면은 햇빛이 쫙 들어가지고 엄청 따뜻한데 오늘은 오전에 오니까 조금 춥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은근한 오르막이라서 갈만합니다. 보폭을 넓게 가지고 가면 됩니다. 여기가 거의 산, 산이 그냥 거의 정상부 가까이 보입니다. 자, 산을 보면서 힐링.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달 마지막 토요산만디 산사랑 묵선 드러머 대구 경산에 있는 삼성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산 허리를 돌게 되는 지점에 오면은 이렇게 햇빛이 보입니다. 햇빛이, 햇빛이 보입니다. 쏘세요. 어서 오이소. 열심히 갑시다. 햇빛 나서 좋아요. 이제부터 따뜻한 길을 걷게 됩니다. 자, 완전 햇빛이 짱짱합니다. 저기서도 걸어오고 있습니다.
무릎이 난로 옆에 갔은 것 같아.
무릎이 따끈따끈하다. <laughs> 야, 햇빛. 야, 햇빛이 그만큼 소중합니다. 자, 여기는 원석을 갖다가 깎아가지고 이게 조망, 조망하는 데인데, 조망하는 곳인데, 자, 저기 청도 쪽에 밀양 가는 지방도 쪽에 청도 방향으로 가는 산야가 보이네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무릎이 따끈따끈 햇빛을 보고 그러면은 봄날 같습니다. 여기는 곧 봄이 오겠죠. 내일 모레 이월 삼일인가? 이월 삼일? 삼일이 입춘입니다. 아무리 추워도 봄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삼성산 등로 입구 한 중간쯤 되는 데인데 경산 시가지가 보이고 계속 임도 오르막을 올라가다 보면은 삼성산 가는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그때까지는 계속 오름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가을이면은 이 길 전체가 거의 단풍나무 숲길입니다.
그래, 아니, 단풍이 안 떨어졌다.
그냥, 응?
그대로 빨갛게 말라.
빨갛게 단풍나무 아직 붙어있네. <laughs> 철탑 한 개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 계속 돌아갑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 앞에 보이는 산이 삼성산 가는 등산로 입구지 싶은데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가 아까 우리가 출발했는 송백 기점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 송백 아까 입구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이야, 햇빛이 쫙 있고 단풍나무가 그냥 계속 있기 때문에 가을에는 진짜 너무너무 멋있는 길이 되겠습니다. 저 앞에 저 앞에 마주보는 산이 삼성산입니다. 저 둔덕 보이죠? 앞에 정면으로 중앙에 저기 삼성산인데, 삼성산 갔다가 돌아오면 차대난 데까지가 거의 한 칠 킬로미터 걷게 되겠습니다. 일월달 마지막 주 토요산만디. 우리 사랑이가 지금 무릎이 아직까지 완전 백 퍼센트 돌아오지 않아서 거의 뭐 높은 산에는 못 갑니다. 소백산도 가고 싶고 설악산도 가고 싶고 덕유산도 가고 싶고 안 가본 산이 없는데 좀 아쉽긴 한데, 그러나 여러분 어디든지 걷는 자가 반드시 이긴다는 사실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삼성산 가는 입구가 나옵니다. 입구 나왔습니다. 삼성산 입구. 안녕하세요. 삼성산 갈 거야. 정상.
응, 가다가 없어. 더 이상 오면 안 떠나네.
어? 몇 미터라고?
몇 킬로 안 되니까.
여기가 상대온천 내려가는 길이고, 여기가 등로, 상대온천에서 올라오는 등로인데, 송백평지 인도 구간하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 올라갑니다. 자, 우리는 다시 그러면 임도, 임도를 따라서 조금 더 가면은 삼성산 또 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임도 따라가는 길로 계속 가보자. 응? 자, 우리가 저 앞에 철탑 보이는 저쪽 허리를 돌아왔습니다. 하하하하. 산 허리를 또 하나 더 돌겠습니다. 자, 계속 오름 오름으로, 여러분들이 볼 때는 무장의 길인 줄 알지만 그게 안 그렇습니다. 자, 지금 송백기점 이 점 오 킬로미터 송백기점 이 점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이 점 오 킬로미터. 이 점 오 킬로미터 통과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돌아가면 오 킬로미터 갑니다. 돌아가면 오 킬로미터 갔습니다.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걷게 되면은 몸이 다 풀린 상태에서 공기가 돌면서 땀이 납니다. 화이팅! 야, 저 앞에 계속 도로 보이는 인도 쭉 이어집니다. 아, 아. 자, 구경하시고 단풍나무 사이길로 가을에는 정말 좋은 길입니다. 여기가 가을에는요 너무너무 좋은 길입니다. 아, 고즈넉한 길을 걷는 재미가 너무너무 좋잖아요. 아, 영상도 너무 이쁩니다. 단풍이 떨어지지도 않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아름다운 길입니다. 아, 또 보다 보니까 또 햇살이 나왔습니다. 아, 햇살이 보일 때마다 무릎이 따끈따끈합니다. <laughs> 아, 여기도, 여기 이제 단풍나무 끝나고 솔밭이 나왔습니다. 솔밭. 아, 솔밭이 나왔어요. 솔밭이. 우, 이것도, 이것도 어디 어느 산에 가는 길인 모양인데. 아, 어? 자, 여기가 송백지점, 송백지점 삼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돌아가면 육 킬로미터 걷게 되는데 좀 더 가서 돌아오겠습니다. 한 팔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는 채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음, 가끔씩 노랭이를 돌 때마다 이렇게 아, 조망터가 나오기도 하고 괜찮네요. 아, 쉬었다 갈까? 그냥 갈까? 어? 돌아갈까, 이제?
그만 가야, 가야 안 되겠네.
조금 그 입구까지만 갔다 갈까?
그래도 괜찮아.
입구가 저 건넌데, 저, 저 건너 저 잘록이 있는데, 저기까지 가려면 한 일 킬로미터 더 가야 되는데, 그냥 막 육 킬로미터로 마무리 할까요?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가 저기 있어요. 그래, 그래.
예? 여기서, 자, 그러면은, 자, 계란을,
계란 안 먹어야 돼. 안 먹어야 돼.
아, 그래, 계란 두 개 가져왔어. 한 개씩 먹어, 먹고 가야지.
응. 그거 까지 마, 이거 까줄게.
구운 계란 한 개로 에너지를 보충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먹어, 먹어.
안 먹을래, 안 먹어, 안 먹어. 이따가 먹어.
음, 음, 과자 먹고.
점심 못 먹어.
음, 따뜻하네요. 음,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저수지가 또라네.
응?
겨울이가 저수지. 저수지가.
밑에 저수지야.
저수지 같네.
음.
저거는 아닌가.
저 앞에 보이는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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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삼성산이지.
응, 경도가 안 보이네, 그래도.
응?
기껏 넘어.
음.
요, 저 개떡 만든 거다.
음. 조금 쉬었다가 내려가겠습니다. 자, 다시 삼 점 이 킬로미터를 또다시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자, 돌아갈 때 조망은 이렇습니다. 돌아갈 때 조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동차가 다니지 않는 임도길인데 너무 좋잖아요. 가을 되면 단풍이 많습니다. 여기 보세요. 단풍나무가 보통 뭐 한 삼십 년, 사십 년 수령이 이렇게 되는데 쫙 단풍이 다 깔려 있기 때문에 가을에는 진짜 좋습니다. 조망도 쫙 이렇게 조망도 저 멀리까지 볼 수도 있고 조망도 좋고 한적한 길이고 조용하기 힐링하기 딱 좋은 길입니다. 삼성산 임도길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걷는 자가 이깁니다. 자, 자, 한 말씀 방송 마무리 하시고,
안녕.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토요산만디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날씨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산사랑 묵선 드러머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한, 어, 까지 가게 되면 한 칠 킬로미터 정도 해서 마무리를 하고, 여기 대구에 오면은 경산에 특히 여기는 경산에 여기는 국수가 유명합니다. 국수를 먹고 또 여기 삼성현 뭐 공원인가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고 오늘 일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